세계는 접종을 강화하는데 미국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론 때문이 아니라 정부 정책 때문입니다. RFK 주니어 체제에서 백신 연구 예산이 깎이고 있습니다. 전문가 대신 회의론자가 자문 자리에 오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근은 제한되고 지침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플로리다는 의무 접종을 종료했습니다. 반면 베트남은 홍역 98%, 소아마비 99% 접종률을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 194개국 중 106개국이 최소 1종 백신을 의무화합니다. 아르헨티나는 미접종 시 여권 제한, 호주는 복지와 연계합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의 후퇴가 백신 불신을 수출한다고 경고합니다. 미주 지역에서는 홍역과 황열이 다시 늘고 있습니다. 감염병은 국경이 없습니다. 우리의 방패는 과학, 투자, 그리고 일관된 신뢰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고 매일 미국 소식을 들어보세요.